김제시농업기술센터는 본격적인 벼 수확 시기가 도래함에 따라 품종별 적기 수확과 수확 후 관리 요령에 대하여 영농현장기술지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벼 수확 적기는 이삭목이 누렇게 변하고 벼알이 90% 이상 황색으로 변했을 때로, 김제 지역 대표 품종인 신동진과 동진찰은 출수 후 55일에서 60일로 수확 적기는 10월 5일에서 10월 15일까지입니다. 수확 적기보다 늦어지면 쌀겨층이 두꺼워지고 색택이 나빠지며 금이 간 쌀이 많이 발생하고, 반대로 수확 시기가 빨라지면 벼알이 덜 익어 수량이 감소하고 푸른 쌀이 증가합니다. 올해의 경우 연이은 장마와 호우로 도복 피해가 많이 발생한 경우에는 쓰러져 있는 벼가 바닥의 물에 닿아 수발아가 발생될 위험이 있어 물떼기와 수확 시기를 더 앞당겨 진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건조와 저장 과정은 쌀 품질 변화를 좌우하는 주요인으로 일반용은 45도에서 50도로, 종자용은 40도 이하로 건조하여야 하며, 건조가 끝난 벼는 수분 함량 15%, 온도 10에서 15도, 습도는 70에서 80%에서 저장하여야 식미가 낮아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기술보급과 식량작물팀에서는 물을 일찍 떼거나 계속 물을 담아놓을 경우 등숙률이 낮아지고, 도복된 벼의 경우 수발아 발생 위험이 있어 상황에 맞게 물떼기와 수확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당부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김제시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 식량작물팀 540-4525로 문의 바랍니다.